순수식품 콘드로이친 상어연골 맥스 MBP 함유는 관절과 연골 건강을 위한 최적의 조합을 제공합니다. 특히 상어연골에서 추출한 콘드로이친과 우유 단백질 유래 엠비피가 함께하여 뼈와 연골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소비자들이 무릎 통증이 줄어들고 일상생활에서의 불편함이 개선되었다고 전합니다. 고함량 성분과 적절한 비율로 배합되어 효과적인 개선을 기대할 수 있으며 복용이 간편하고 맛이나 냄새도 심하지 않아 꾸준히 섭취하기 좋습니다. 할머니께서도 이건 좀 오래 먹어도 좋겠다 며 만족하셨습니다. 품질과 효과를 모두 갖춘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종근당 관절연골엔 뮤코다당단백 콘드로이친 천이백 플러스는 관절 건강을 위한 필수 성분을 고함량으로 제공하여 관절의 뻣뻣함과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제품은 알약 형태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육십 정으로 구성되어 있어 한 달 동안 꾸준히 복용하기에 적합합니다. 구매자들은 유통기한이 넉넉하고 효능과 성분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평가하며 특히 어머니의 통증이 개선된 사례를 통해 효과를 직접 경험했습니다. 관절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웰핏 소연골 콘드로이친 천이백 엠비피는 관절 건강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복용할 수 있으며 천이백 밀리그램 위 고함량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효과적인 관절 및 뼈 건강관리가 가능합니다. 소비자들은 이 제품이 거부감 없이 잘 섭취할 수 있다고 만족감을 표현하며 특히 어르신들에게 적합하다고 추천합니다. 가격도 부담이 적고 빠른 배송 서비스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웰핏 소연골 콘드로이친을 선택해보세요. 관절엔 콘드로이친 천이백은 관절 건강을 위한 혁신적인 건강기능식품으로 국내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하루 권장량인 천이백 밀리그램 위 콘드로이친 황산염을 포함하여 관절 사이의 평균 너비 유지와 통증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복용이 간편하고 작은 캡슐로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아주 만족해요 라는 평을 남기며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복용하면 더욱 뚜렷한 효과를 느낄 수 있다고 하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